아, 이거 방학했더니 이제 나 괴롭힐 사람도 없고 너무 좋잖아. 방학 동안은 편하게 살아야겠다. 밖에도 안 나가고 괴롭히지도 않을 거고 애들이. 아, 방학 최고야. 아, 뭐야.
빼레레레레레레레.
우리 집, 우리 집에 전화가 왔네?
빼레레레레레레레.
아, 일단 받으러 가야겠, 받으러 가야겠다. 아, 어, 어, 딸칵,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누구세요?
야, 램램아.
잠깐만, 어? 이, 이 목소리?
야, 민석이야.
어? 아, 나 괴롭히는 애인데. 어, 민서가 왜?
아, 야, 우리 집에 와라.
너, 너네 집 왜?
아, 놀, 놀러, 놀러 오라는 거지. 방학인데 친구끼리 놀아야지. 빨리 와.
어.
나중에 보자.
아, 잠깐만, 얘가 나랑 놀 애가 아닌데? 이제 마음이 바뀐 착해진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번 가볼까? 그래, 사람이야 바뀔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가보자고. 아, 여긴데, 걔네 집. 어, 민서가!
야, 아유, 왔어, 왔어. 빨리 들어와. 춥지?
어, 뭐지?
아유, 아, 문 좀 닫아줄래? 아유, 고마워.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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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이, 야, 아우. 아, 그게, 아유,
어, 어. 뭐 하는 거야?
아유. 어, 뭐하고, 이제 우리 램램아, 우리 나중에 파티할 거거든, 밤에?
어, 어, 파티, 어, 어, 나도.
친구들을 불- 어, 불러가지고, 오늘 이제 방학 첫날이니까 방학 첫날 파티라고, 방섯파라고 하거든?
아, 진짜? 어, 어, 어,
나랑 파티 준비 좀 같이 하자. 너, 너, 너도 파티에 참가하고.
어. 어, 어, 그래? 어, 그래. 그거야 좋지.
어, 그래. 그러면은 여기 일 층 좀 꾸며줘. 저기 이 층은 올라가면 안 되는 곳이어서 내가 이 층 좀 막아놓고 있을게. 일 층 좀 꾸며놔줘.
어, 그래. 뭐 꾸밀 게 있나? 음, 그래, 파티니까 카페트를 깔아야겠다. 빨간색으로. 나도 이제 같이 파티에 껴주는 건가? 대박. 완전 좋잖아. 민서가!
<laughs>
뭐지? 아, 민서가 뭐해?
어? 어, 아, 올라오면 안 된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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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내가 준비하고 있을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어,
아, 안 때려. 아이, 에이. 준비 다 해가?
어, 나 준비 다 했어. 봐볼래?
아이, 보자.
어때?
어우, 어, 마음에 드는데?
내가 카페 깔아놨어. 어, 그래? 그럼 나도 이따 오면 돼?
아, 잠시만.
나도, 나도 이따 와도 돼?
아, 잠시만. 어, 여, 여보세요? 어? 뭐? 알겠어. 야, 미안. 오늘 파티는 안 될 것 같아. 너, 너도 빨리 집에 가봐, 오늘은.
왜?
아이, 오늘 파티, 파티는 아무, 아무래도 못 할 것 같아. 그, 그냥 너 집에 가. 안녕?
야, 갔어.
응.
나중에 와라. 아, 그래, 끊어. <laughs>
이씨, 나 일 시키려고 불렀잖아. 에이, 됐어. 원래 저런 애인데 뭐. 안 때린 게 어디야. 뭐야, 우리 집에, 아, 우리 집 가지도 않았는데 전화가 오네. 아이, 기-, 이번엔 누구야? 아, 아이, 아이, 빨리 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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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칵, 누구세요?
Yo, 램램, 뱀.
뭐야, 이거 제임스잖아. 아니, 또 나 괴롭히는 앤데?
Yo, 램램, 뱀. 에이, bro.
왜?
에이, 우리 집 와, come on, yo.
너네 집 가라고, 왜?
에이, I just <laughs> 그냥 와.
뭐? 안 오면 맞는다고?
그래, 뱀,
어, 얘네 집이 여기였어. 아, 이렇게 나를 괴롭히려고 이렇게 부르는 거야. 아, 진짜. 아, 일단 가보자. 어, 얘네 집 집도 멀어. 어, 여기였지? 아, 제임스!
뱀, bro. 에이, bro.
야, 뭐야, 너 몸이 왜 더 좋아졌어? 때리지 마!
에이, 방에서 운동했어.
어!
어우, 너 몸 왜 이렇게 약해?
아!
우.
아, 때리지 마! 아,
<laughs>
왜 불렀어? 같이 놀, 놀려고 부른 거 아닐 테고.
어이, 어제, 어우, 내 미국 친구들이랑 파티해서 우리 집 어, 어, 꼬라지 장난 아니야.
어, 그래? 근데 왜?
아유, 너랑 놀려고 불렀지.
그래? 뭐하고 놀지?
우리 집 좀 고쳐줘.
아, 그럼 너는 뭐하고?
아, 부탁해, 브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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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아, 때리지 마! 아니, 완전 시키는 거 아니야!
유튜브 가서 운동하고 있을게.
어, 그래도 애들이 맨날 때렸는데 오늘 안 때리네? 어. 아, 이 자식들 시킬 때만 되니까 착하, 착하게 말하는 거 보소. 아, 아니, 뭐야, 여기. 아,
우, 아, 우, 아, 뱀, 우, 아, 뱀, 뱀, 우, 아, 뱀, 뱀, 우, 아, 뱀, 뱀.
제임스 다 고쳤어.
어, 아, 운동하는 거 지켜보지 마, 맨.
아! 아, 아, 아파. 아.
아유, 보자. 어. 엄마가 알면 나 죽어. 이 병 뚫려 있잖아.
어떻게 되면 벽이 뚫려 있는 거야? 얼마나 주먹이 세면. 어.
아, 무슨 소리야. 여기 이거, 이거 발광속도 안 붙여놨잖아.
아, 미안해.
아, 이거 캐친도 고쳐놔, 브로.
아이씨. 됐어?
Oh, thanks, bro. Bam. 이제 집에 가봐.
집에 가고 놀자며?
Oh, 잠깐, 너한테 줄 거 있어. 나 선물 있어.
뭐지? 뭔데?
아, 이거 어제 파티에서 나온 쓰레기들인데 나가면서 좀 버려줘.
아.
아, 그, 그, 그릇에 담긴 거 조심해. 그거 내 토야.
하! 싫어! 안 치울 거야! 아! 아! 알겠어. 아, 아이. 에이.
잘 가!
방학 때도 괴롭히네. 아이, 집에 가서 그냥 잠이나 자야지. 아, 얼른 집에 가자. 아, 나 왜 이렇게 힘이 약해서 괴롭힘 당하는 걸까? 나도 쟤처럼 힘셌으면은 맞고 다니진 않을 텐데 말이야. 아휴, 뭐 어쩌겠어. 내가 이렇게 약한 걸. 아휴, 아유, 집이다. 아유. 아, 아, 또 뭐야? 아, 여보세요?
램램아, 안녕?
어? 우리 반, 우리 반 일장? 피린이 아니야? 어, 왜, 왜 그래?
어, 램램아, 나 좀 도와주라. 나 지금 너무 힘든 상황에 처해 있어서 너의 도움 필요해.
나 왕따인데 애들 왜 이렇게 저, 내 번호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아, 어떻게 도와주면 되는데?
아, 우리 집으로 와줘. 내- 아무도 친구들이 전화를 안 받더라고. 나 친구 없나 봐, 아무래도.
너, 너네, 너네 집 어딘지 모르는데?
우리 집 주소 지금, 어, 여기 링크 보냈어. 아, 링크가 아니라 주소 보냈어.
어, 아, 알겠어.
응.
아, 저녁 다 돼가는데, 씨. 뭐야, 얘 우리 집 근처 살았네? 아, 얘 진짜 무서운 앤데? 아, 아, 피린아. 어이, 뭐 또 무섭게 입었어.
어, 왔어?
어.
아, 그게, 아유, 엄마가, 아, 아유, 얘기 좀 들어봐.
뭐야?
아, 진짜 억울해.
왜, 왜?
아, 엄마가, 아, 아유, 엄마가 심부름 시켜놓고 갔는데 하기가 싫은 거야. 그래서 잤다?
어.
아, 그래서 지금 일어나서 너한테 전화했어.
왜?
아유, 엄마가 이거 다 캐고 저 냉장고 채워놓으라고 했는데, 어머, 까먹고 내가 안 채워놨지 뭐야. 그래서 요거 좀 다 캐서 저 냉장고 안에 넣어놔줘.
아, 아, 나 몸이 아파서, 아, 가, 가, 가볼게.
뭐, 왜 그래? 화나, 화났어? 어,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화내지 마!
때리고 싶어!
아, 미안해, 미안. 알겠어.
어, 고마워. 역시 네가 최고의 친구야.
어, 아, 힘들다.
아, 냉장고 열 때 조심해.
어,
냉장고 열 때 조심해라. 진짜 나사 튀어나온다.
어, 알겠어. 아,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 어, 뭐야, 아! 냉장고에 못이 왜 있어?
괜찮냐?
여기 넣어놨어.
어, 보자. 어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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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좋아. 아유. 야, 혹시 너 방학 숙제 했냐? 내가 도와줄까?
너? 나, 나 아직 안 했는데?
그래. 아, 그러면은 내가 도와줄게.
어떡해?
자, 내 것도 같이 해주면서 내 책에 내가 줄은 그어놨거든. 그거.
으아!
잘 부탁한다. 잘 가.
아, 나도 쟤네처럼 힘세서 괴롭힘 안 당하고 싶다. 방학 숙제를 어떻게 해? 아, 아, 몰라. 오늘 너무 피곤해. 아, 자야겠다. 아, 자고 일어나서 생각하자. 내일은 전화 안 오겠지. 자자. 아, 아, 잘 잤다. 아니야, 잘 못 잤어. 꿈에도 걔네가 나와서 날 괴롭혔어. 아, 밖에 공기나 좀 쐬야겠다. 안 되겠어. 몸이 좀 허해진 것 같아. 아, 어! 뭐야? 우리, 에? 이거 뭐야? 나무에서, 어! 어! 어, 뭐야? 에? 나무에서 이상한 열매가 떨어졌어. 이거 뭐지? 뭐 이렇게 생겼어? 아, 그래. 어제 밥도 못 먹었는데 잘 됐다. 이거나 먹어야겠다. 한번 먹어볼까? 어? 아, 맛없어! 아, 뭐야. 이거 마, 완전 맛없잖아. 아, 완전 맛없네. 아, 근데 몸이, 아, 몸이 왜 이상하지? 아, 잠깐만, 몸이, 어, 몸이, 어, 몸이 이상, 어, 뭐야? 어, 뭔가 몸에 전기 흐르는 듯한 느낌인데? 아, 뭐야, 기분 탓인가? 에이. 어, 뭐야? 어? 어? 어, 뭐야? 내가 한 건가? 어!
뭐지? 나 특별한 힘이 생긴 것 같아. 잠깐만, 이거면, 이거면 애들 복수할 수 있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미, 오케이. 우리 민석이 집부터 가야겠다. 차례대로 복수해주겠어. 어, 이게 힘이 생기는 열매였네. 민석이 집이. 어이, 민석이!
야!
아, 민석아!
왜 왔냐? 어이, 파, 어이, 파티, 파티 안 한다니까. 아유.
야, 맞고 싶냐?
어? 뭐, 뭐야, 너?
맞고 싶, 맞고 싶냐고.
으이씨, 어, 뭐야, 이거? 아이, 아이, 주먹 아파. 아이, 아이.
아, 너가 나 지금까지 몇 대 때렸더라, 학교에서.
야, 그게 뭔 때린 거냐? 장난친 거지?
야, 민석아, 이거 봐봐라.
응?
잘 봐.
뭔데 그래?
와줘!
에? 야, 뭐야?
잘 봐.
집 부시면 어떡해?
와줘! 와줘!
야, 집을! 집을! 이 자식이! 씨! 아!
어, 뭐야? 아,
에야!
날라가 버렸잖아! 아, 이거 복수 너무, 너무 쉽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열매 좋네. 이번에는 다른 열매를 한번 먹어볼까? 완전 좋잖아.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걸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걸 한번. 아니다, 이번엔 이거 먼저 먹어야지. 아, 이거 먼저 먹자. 한번 먹어볼까? 냠냠냠냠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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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춥지? 어, 잠깐만, 어, 적응, 적응된다. 어, 어, 뭐야? 어, 이번엔 뭔가 좀 새로운, 뭐, 뭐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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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야. 이걸로. 와우! 오케이, 이걸로. 간다. 제임스 집 간다. 제임스 가만 안 둘 거야. 제임스!
어이, 어, 브로, 누구야?
야!
운동 중이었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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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한번, 한번 싸우자, 나랑. 너가 그렇게 세냐?
왜?
따라와. 아.
뭐야, 저거.
야, 니가 그렇게 세냐고. 어?
그래.
너가 나 많이 괴롭혔지? 어?
그래.
몸 좋으면 다야, 이 자식아! 아이스 에이지, 이 자식아!
에, 좋아.
못 움직이겠지? 어? 이 자식아. 뭘 해볼까? 이걸 한번 써볼까? 간다!
에,
뭐 별거 아니었잖아. 자식. 뭐? 집을 이 자식이 그냥 가만 안 둬야 돼 그냥. 어? 에이? 아, 이제 마지막인가? 오케이, 마지막 한번 먹어볼까? 어! 뭐 몸이 어, 뭔가 이상해. 이번엔 뭐지? 뭔가 내가 엄청난 어둠에 휩싸인 것 같은 이 기분. 잠깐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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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느낌이지 이게? 오! 오! 이거야. 가자. 마지막 피린이한테. 어이, 피린이!
어, 이거, 어이, 잘 왔다, 이씨, 너, 이씨.
야!
야, 이씨, 캐기만 하고 감자를 안 심으면 어떡해, 이씨.
엄마! 방학 숙제는 너가 해.
뭐, 임마!
왜 내가 해, 너 거를.
어? 이 자식 봐라, 이거!
내가, 내가 너 거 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어?
너 내 똘만이니까, 이씨.
똘, 똘만. 앞으로 네가 내 똘만이다, 알겠냐? 따라와.
뭔, 뭔 소리야, 이게. 이씨, 너 이 자식 일로 와이고. 공사장으로 따라와. 아니야, 여기서 뜨자.
이 자식이 어디, 어디 감히!
어, 어이, 뭐야, 이거! 어, 야, 미안해, 야, 뭐, 뭐야, 이거!
어, 어떻게 한번 살려줄까?
에, 살려주세요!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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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어이씨, 쟤 뭐야, 이상해. 어, 아!
아, 아, 진짜 별거 아니네, 진짜. 아, 별거 아닌 것들이, 이렇게, 막상 알고 보면 별것도 아닌 것들이 이렇게 괴롭힌다니까. 아이, 아이, 됐어. 아, 내가 앞으로 너네가 괴롭힌 애들 내가 다 챙겨줄 거야, 아주 그냥. 아유, 시원하다. 아, 집에 가서 편하게 게임이나 해야지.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